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자 이상우 선수 메이저 데뷔하고 가장 좋은 시절이 아닌가 지금이 개인 성적도 훌륭하고 팀 성적도 괜찮고 오늘 이제 시즌 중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6월 초가 됐어요. 자 이번 영상 첫 경기 워싱턴 전한점 차. 자 현재 평균 자책점 1.27, 1승 17세이브. <laughs> 아이고, 잘 맞았다. 아, 또 몰렸어. 자, 선두 타자 안타 출루. 오우, 유격수 플라이. 자, 원아우 아아. 3루까지 가겠다. 아 이첫 경기부터 이게... 자, 1413로 에서 아, 누구지 얘가... 역시 이게 시즌이 좀 지나다 보니까 잘 모르겠는 선수들이 확실히 많아집니다. 아... 야, 이거... 불론도 불론인데... 자, 지구 멍이라도 숨고 싶은 심정으로 지금 뛰어가고 있죠? 자, 끝내기 위기까지 왔습니다. 어, 나 바꿔버린다고? 아, 무슨 일이야. 아, 끝내기로 썼어. <laughs> 자, 시작하자마자 시즌 첫 패. 아웃 카운터 하나 잡고 안타 3개. 2실점. 영상 시작이 최악인데요, 지금? 자미키전 다시한번 세이브 상황에서 등판합니다 아 오늘도 한점차 자 지금 팀이 6연패 기록하면서 지구 3위로 떨어졌구요 이 모든게 다내 잘못 같고 죄스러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자 타석에 옐리치 아 이번에도 가운데 또 몰렸는데 다행히 3루 땅골 3루 땅골 헤스 수아길라. 오스 챌린지 아. 어왜 이렇게 케이지를 또못 맞추겠지? 야, 투아웃. t 아, 자, 이사 이후에 출루를 또 시켰고. 자벤 카멜 선수가 나왔는데 됐다. 자 세이브 성공. 한점차시켜냅니다자 떴다. 오 멀리 가네. 잡을 수 있죠? 오케이. 자 조이 갈로. 오. 야야야. 야, 야. 그냥 펜스 맞고 떨어져. 오 다행이다. <laughs> 안 넘어간 게 다행이에요 어 <목소리> 됐다 일루에 좋아 투하아 나이스 수비 좋아 아 좋다 <목소리> <목소리> 나이스 자 이제부터 다시 달리는 거야 자, 워싱턴 전 지난번 블론 세이브 복수를 할수 있을지 됐다! 그렇지 자, 원아웃 오, 나이스 오, 잘 맞았어 이야, 나이스 <laughs> 자 마이켈 프랑코 형이 에이. 건져냈어요 다시 한번 워싱턴 전

워싱턴 전에 계속해서 지금 등판을 하는데. 아, 아, 나이스! 아, 현재 세이브 6위. 에그이 네, 네, 크리스 브라이언트 보스 챌린지. 아, 네. 나이스. 퐁. 자, 조시벨. 그데 네, 후한 소톤은 어쨌니? 아, 아. 오, 위험했다 하는데. 어, 됐다. 나이스. 이야 yeah. 지금 워싱턴 전 3연전 모두 세이브 기록하는 것 같은데. 아니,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아니, 그냥 9회 내보내지 이럴 거면. 자, 지금 5대1 넉 점차인데, 9회 무사말루에서. 자, 좀 어려운 상황에서 등판을 했고요. 자, 파선은 또 1번으로 이어지고 있고, 무사말루. 누가 이렇게 똥을 싸고 도망을 갔어? 한 투볼. 아이고. 오. 야, 야 이걸 삼진을 잡았네. 자 이제 1사말루가 됐고요. 와, 이거 사실 스트라이크 좀 밖으로 빠졌는데? 네. 네. 와 원볼 투 스트라이 오오오 연속 삼진 야 미쳤는데 야 너네 3번 타자 누구니 와 마지막 슬라이더 기가 막히게 들어갔구요아 티맨더스 오 돌았어 나이스. 치아. 야, 됐다. 왜? 홈으로? <laughs> 야, 어쨌든. 어쨌든 잡아냈어. 이야. Yeah. 무사말로, 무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 어, 등번호 또 49번으로 밀렸네? 어, 지들 못 때려요. 오, 나이스. 오케이. 투하우. 알렉스 브레그마 오 위험해 위험해 가자 장난 아닌데 와아 결국에 안타를 치는구나 다음이 카를로스 코레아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자 계속해서 세이브 행진. 야누 누니 포르에 쏠래요. 아 실투. 자 선두타자 출루를 시켰고요. 자 조지 스프링어. 아... 호잇 나이스. 자 좋아 이제 원아웃. 어, 야안 된다. 아 홈까지 뛰네. 자 오랜만에 실점 하나 하면서 이제 한 점차 경기가 됐고요. 자, 여기서 막아야 된다. 최지만. 그래서 최지만 씨를 만날 줄이야. 오, 자얘3루 찍겠지? 어안 찌네. 하수의코리디야 보리라고? 쭉. 어, 아 계속 같은 걸 요구를 하지? 나이스 막았다. 야, 지금 마지막에 포수 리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내 멋대로 던졌는데 통했습니다. 8연속 세이브 성공, 25세이브 평균자책점 1.65, 어, 하비에르바이즈가 오클랜드에 와 있고요. 나갔어. 응. 자. 아 이건 신이 갑자기. 자매체프 자. 나이스. 자. 나이스안 돼. 오 들어갔네. 자, 게이트 잘못 맞춰서 안되라고 나도 모르게 입에서 튀어나왔는데 삼진 오케이 와. 오늘도 세이브 성공 자, 오케이 떴고 산타나형 원아웃 다음 브라이스 아퍼 이야 yeah, 3부 3진 됐다 야 깔끔하게 3자 범퇴 10연속 세이브 성공 아 좋다 자 오늘도 첫 타자 산타나 형한테 오 추구 감사 3루 땅버 아 이거 빠져나가겠다 아, 케밥 비주. 오 어, 조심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개 찰떡. 아개 떡까지 던져도 찰떡까지 알아서 스윙을 해주는 케밤 비주. 잠깐만. 아, 지금 이상훈 선수 그래 이 정도 성적이면 올스타 뽑힐만 하지. 예, 투표로 뽑힌 건 아니고 뭐 이렇게 추천 선수나 뭐 그런 걸로 나가게 된것 같아요. 3 시즌 만에 두번 출전을 하네. 올스타전에. 자, 현재 1승 1패, 28 세이브, 평균자책점 1.51 기록하고 있고요. 자, 원아웃 가뿐하게. 나이스. 2년 전 올스타전에서도 젠더 보거츠를 만났었는데 자 떴다 이야 공 7개로 3자 범퇴 이닝 삭제 자 내셔널 리그가 이겼다는 거자 넘어갑시다 올스타 브레이크 끝난 시점에서 말린스가 이제 5할 승률도 회복했고 지구 2위까지 치고 다시 올라왔고요 자 와일드카드 경쟁에서는 지금 세 번째 샌디에고랑 피츠버그랑 경쟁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요 자 이제 본격적인 후반기 조금 더 달려봅시다 자내 등보로 47번을 가져간 헤롤드 라미레즈 형이랑 대화를 나누고 있죠? 그거 언제까지 있으실 겁니까? 다른 팀으로 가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자 후반기 첫 등판은 시애틀 상대 한점차 11경기 연속 세이브 이어가고 있고요 야 떴다 아 요거 애매한가? 나이스 자오우 멀리 간다 하지만 투 아웃 나이스. 자 오늘 세이브 성공하면 30세이브. 나이스. 야 직구 세개로 3구 3진. 자, 이 정도면 마이애미는 정말 엄청난 마무리 투수를 지금 하나 얻은 거죠. 자6격 수당포. 오우! 아. 자, 다행히 두점 차에서 불론은 아닌데, 아, 피홈론 진짜 오랜만에 맞네 야, 됐다. 아. 오우, 다행이다. 아웃이야. 자, 오늘은 세이브 상황은 아닌데, 지금 자, 3대3 동점이 이어지면서 연장 12회 등판. 자, 하필이면 첫 타자부터 브라이스 하퍼. 오, 초구 잡을 수 있죠. 원아웃. 아, 삼루 나이스. 투아웃. 야, 됐다. 아, 아이고. 아무도 없네. 오. 됐다. 아또 올라오죠. 자 13회 자 멀티 이닝 책임지는 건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고 나이스 나이스 연속 3진 야 떴다 야나 피곤하니까 13회 말에 좀 끝내자 땅볼 3진 <laughs> 3자 범퇴 3이닝을 책임지러 14회 초에도 올라왔고요

자 여기만 잘 넘어가면 된다 어 어떻게 야 됐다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냅니다 야이 정도 해줬으면 좀 점수 내자 아또3자범편네자 연장 쭉쭉쭉쭉 아이고 <laughs> 15회에 2점을 실점했는데 15회 말에 그걸 또 뒤집었어요 7대5로 야 나이스다 어쨌든 오늘 이상훈 선수도 3이닝 동안 탈삼진 3개 무실점 와 어제 3이닝 던졌는데 오늘 또 나옵니다 오늘은 한점차 세이브 상황 자, 나갈 수 있냐고 묻지 마시고 그냥 나가라고 해달라 했더니 진짜 막 나가라고 하고 있네요 지금 JT 리얼미터 어제 마지막으로 상대했던 차단데 에너지 바는 지금 한60%찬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아이고 추어야 공 잡고 가운데로 가는데 추아 나이스 원. 야 빨리 오케이 추야 떴다 야야야 야, 야, 야. 잡을 수 있죠 나이스 자14 연속 세이브 성공 오우씨 아, 다행이다. 초고, 원아웃. 촤. 어우. 아, 이못 잡았다. 하지만, 이루수가 건드리고, 투아웃. 촤. 아이, 좋아. 촤. 나이스. 하하. <laughs> 현재 불론 없이 15 세이브를 연속으로 기록하고 있고요. 자, 지구 1위 애틀란타 상대. 오. 나이스. 자, 세이브 공동 2위까지 올라섰습니다 지금. 자, 오우씨 멀리 간다. 잡을 수 있죠? 나이스. 오한 가운데. 하지만. 야, 역시 47번 라미레스 형. 자 현재 1승 1패 33세이브 평균 자책점 1.35. 야 초특급 활약. 오지벨린 점프. 나이스. 와씨. 야잘 던졌다고 생각했는데. 자 에드윈 리오스. 오이. <laughs> <laughs> 자, 트와우 자, 집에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좋아! 자, 17연속 세이브 성공 자, 오늘은 아웃 카운트 4개를 책임져야 되는 세이브 상황 자, 2사 이루고요 8회 말 어 좋다. 아주 적극적인 모습, 마음에 들어요. 어, 오 깜짝아, 흥건들는줄 알았어. 한 가운데로 몰려가지고, 자 팔에는 무실점으로 이렇게 막아냈습니다. 자9회아 좋다. 쭉, 아 좋지? 오, 육성면 나이스. 투하우 추워. 아이고. 차, 오늘도. 세이브 성공 <목소리> 어호 나이스. 삼진 그래, 당할 것 같았어 <목소리> 자 이번 영상은 20세이브 연속 기록을 달성하거나 불론 세이브를 한번 하면 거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두우우 아, 능력치에 비해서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은데 아니 프랜차이즈 할 때도 보면 올스타 난이도로 해놓고 잘될 땐 잘되지만 털릴 때또 엄청 털리잖아요. 와, 근데 지금 이75 정도 되는 오버롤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도 세이브 성공하면서 19번째 연속 세이브. 와일드카드 경쟁 중인 피치버그와 한점차 상황. 자, 이번 경기에서 세이브를 성공하든 블로를 하든 아, 마지막 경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나이스. 원아웃. 자, 현재 내셔널리그 세이브 공동 1위고요 샤! 잡을 수 있다. 투하우! 레고리 폴랑코. 슛! 아. 아. 아... 아... 자, 결국 이 영상의 시작과 끝이 블론입니다. <laughs> 무려 19경기 연속 세이브를 올렸는데 야 정말 희한하게 되네요. 자, 4대4 동점이 됐고요. 영상 시작하고 블론 세이브. 그리고 미친 듯이 세이브 하다가 마지막 경기라고 했더니 또 세이브를 했습니다. 예. 네, 또 블론을 했습니다. 장타고요. 자, 막아보자. <laughs> 아인스 에버리지 스트라이트 포인티션 히 나이스 아좀 깔끔하게 끝냈으면 얼마나 좋아 자 이상호 선수는 대타로 교체가 되고요. 야 말린스가 그래도 이겼어. 끝내기로 5대4 승리. 다행이다. 다행이야. 이상훈 선수는 이번 top 영상 top 마지막 top 경기에서 top 시즌 4 번째 블론을 기록합니다. 야20 연속 세이브 실패를 하고. 자그2023 시즌 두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벌써 지금 어116 경기를 치렀습니다. 남은 경기는 이제 46 경기 그리고 말린스는 약간 주춤했다가 다시 지구 2위까지 치고 올라왔고요. 와일드카드에서도 지금 순위 2위. 아 방금 전 경기에서 피치버그 이긴 게 굉장히 컸네요. 한 경기 반 차이로 벌어졌고요. 내가 불론하고 그대로 패배를 했으면 순위가 뒤집힐 뻔했어요. 와일드카드에서 개인 기록을 이제 어 세이브 순위표에서 봅시다. <laughs> 자 이상훈 선수랑 루크 잭슨 선수 이 둘이 어, 36세이브로 공동 1위고요 현재 2승 1패, 불로 4개 했고, 9이닝당 탈삼진 비율이 6점대에서 지금 많이 올라왔네요. 그래도 야 평균자책점 1.41, w h i p 0.80, 그 어느 때보다도 좋은 개인 기록을 지금 올리고 있고요 불로는 4개지만, 그리고 우리 꾸 형제들. 후형제들을 알아 봅시다. 야. 이렇게 밑에서 찾게 되네, 주먹쿠를. 지금 홈런 개수, 타점 개수도 굉장히 딸리고, 어, 타율은 2할 6푼 8리. 야, 11홈런에 41타점은 너무한데요? 그리고 능력치가 점점 줄어드는 느낌이야. 우투수 상대 파워가 왜 81까지 내려갔어? 야, 왜 이러지? 그 다음에 바위쿠는 또왜 이래? 바이쿠 9승 5패, 평균자책점 3.67. 바이쿠도 지난 시즌에 비해서 더안 좋아진 것 같은데, 성적이 힘들을 내줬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아마 다음 영상에서 2023 시즌이 뭐 마감이 될것 같고, 자, 잘하면 가을야구를 갈 수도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 어떻게 될지 팀 성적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제가 이 컨텐츠를 어 월드 시리즈 우승 아니면... <laughs> 이상훈 선수 FA 할 때까지 하겠다고 지금 마음을 먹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컨텐츠가 늘어지지 않으려면 월드시리즈 우승을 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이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